예, 안녕하세요. 짱돌입니다. 오늘은 이제 와이퍼 가는 거를 이제 알려드릴 건데, 아, 여성분들이나 이제 셀프로 이제 와이퍼를 이제 많이 갈잖아요. 아, 그 방법을 제가 이제 오늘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여기 와이퍼 이거 이렇게 딴 다음에 어, 뭐, 그래서 어, 잠깐만, 씨. 아이, 이런 씨발. 아, 사고 났네. 아, 여러분 사고 났습니다. 아씨, 요거 딱, 자, 안에서, 안에서 한번 봐볼게요. 아, 금 같네, 씨. 아, 일단 요거 셀프로 했는데 이렇게. 아, 지금 좀 전에 이제 저기 아는 저기 카센터 하시는 분 통화했는데, 요거 와이퍼 갈다가 아, 저거로 때려가지고 깨지는 사람들이 많다고 하네요. 근데 지금 원래 유리 그 돌빵 맞거나 그러면 이렇게 유리 복원으로 땜빵을 할 수 있다는데, 근데 와이퍼로 때리는 거는 찍혀가지고 유리를 통째로 갈아야 된대요. 그래서 요거 샵에다가 지프 공식 샵에다가 전화하니까 백구십만 원이래, 유리가 지금 썬팅 따로. 그래서 금액이 지금 미쳐가지고, 그래서 따로 사설에 이제 통화를 했어요. 그래가지고 금액이 지금 한 반의, 한 반의 반값 정도로 지금 이제 통화를 했는데, 아씨, 그냥 전문가한테 맡겨야 돼. 뭐든지 이거를 보면서 어 그냥 이렇게 손으로 하다가, 야, 저거 살짝 놓쳤다가 저렇게 깨질 수가 있네요. 앞유리가 저렇게 허술한가? 이렇게 허술할 수가 있나? 아, 요것도 경험이죠 뭐. 일단은 유리 갈러 일단 가보겠습니다.
고싱. 아, 아, 아까 유리 깨진 거 유리 이제 지금 교환하러 왔는데, 요 디자인웍스, 디자인웍스에서 이제 스티커를 음, 미리 이거 주문했었거든요. 근데 지금 깨진 김에 요거 붙일 때 이거 같이 하려고. 디자인웍스 사장님이 좀 서비스로 여러 개 지금 많이 보내주셨어요. 이렇게. 음. 그냥 와이퍼도 이거 갈라고 하다가, 야, 다시 한번 볼까요? 야, 이렇게 되는 거예요. 이게, 이게 보면은 이거 더 깨져도 괜찮잖아요, 그쵸? 이게, 이게 허술해. 이게 허술하다고 하나? 이거 탁, 이렇게 봐요. 지금 보여요? 이렇게 탁 튀기는 거? 야, 이렇게 깨졌어요. 너무 손쉬, 손쉽게. 그 정식적으로 따지면 백구십만 원 태운 거예요, 이거. 지금 이제 앞유리 이제 바꾸려고 왔는데, 이제 와이퍼 갈아야 되잖아요. 앞유리 갈고서 또 갈다가 또 깨질 수 있으니까 갈기 전에, 어, 근데 이거 왜 하나 왔지? 이거 하나, 이게 주문,
하나만 시켰나 보다.
주문하면 이렇게 하나 오는 거야?
그 양 세트가 아니고 하나만 왔나 보네. 괜찮긴 괜찮겠다 이거.
아니, 뭐야 이거, 씨.
하나만 주고 딱 하나 더 주문해야 되겠네.
아니, 와이퍼 이거 시키면은 원래 하나만 오는 거야? 야, 씨. 참 어이가 없네. 자, 요렇게 했으면, 잠깐만. 이게 와이퍼 갈 때 이 상태로 갈지 말고 이렇게 아예 제껴놓고 하세요. 제껴놓고. 이렇게 아예 제껴놓고, 요 고리 있죠, 고리. 요 고리에다가 여기, 저는 어차피 깨졌으니까 이거 들고 갈게요. 여기다 고리에다 꽂은 다음에 요거만 딱, 딱 눌러주기만 하면 돼. 딱 흰색. 이쁘다. 무조건 와이퍼 갈 때 이거 이렇게 손 들고 하지 말고 이게 제껴 놓은 상태에서 요거 나중에 떼야 돼, 이렇게. 근데 자, 이렇게 삼구이 하고 자, 요거 뒤에 지프? 지프 차량 삼구이. 저게 이렇게. 사장님, 이거 와이퍼로 이거 하다가 이거 잘 깨져요? 원래?
네?
와이퍼로.
갈다가, 예, 갈다가 이걸 와이퍼 빼고 날 갈다가 세워놓잖아요.
예. 예.
그럼 이게 스프링, 안에가 스프링 달렸거든요. 탁 충격에 깨진 거예요, 이게.
아, 어, 그, 그거로 한 거예요, 지금.
세차장에서.
아, 근데 이렇게 손쉽게 이렇게 금방 깨져?
예, 이중유리는 이거 세잖아요, 와이퍼 저기가 고무가 아니라.
예.
그때 와이퍼를 빼면, 날을 빼면은, 제가 딱 때리면 딱 깨지는 거예요, 이렇게.
음,
그런 경우가 종종 있어요.
음.
와이퍼를 이렇게 딱 깨니까 날 갈다가. 예, 삼십, 예.
남자친구 있는지 알고 보냈을 거니까 어, 똑같이 당할 거예요. 걱정하지 마세요.
자, 오늘 앞 유리창 갈면서 자, 디자인 웍스에서 마친 데칼. 자, 이거 와이퍼 잘 가셔야 돼요. 제낄 거면 확실히 이렇게 제껴 놓고서 갈던가 아니면 요 상태에서 갈아줘야 돼. 탁 놓으면 아까 보셨죠? 깨지는 거. 돈 이렇게 크게 쓰고 갑니다. 자, 데칼. 자, 삼구이. 삼구이가 어, 터보 엔진. 자, 요 데칼까지. 여러 가지 이제 좀 챙겨줬는데 나머지는 나중에 음, 붙이는 거로. 어. 오케이. 어, 앞에 멋있다. 음. 자, 짱돌이었습니다.